온전함의 8가지 특성 명상을 하겠습니다. 이 명상은 연민과 침착함, 호기심과 자신감, 용기와 명료성, 연결성과 창의성, 온전함의 8가지 빛나는 특성을 깨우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를 찾아 앉거나 누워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편안히 앉거나 누워서 손을 옆이나 무릎 위에 부드럽게 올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밖으로 내쉬십니다. 들숨과 날숨에 대한 알아차림을 통해서 내 코끝을 통해 들어오는 들숨과 코끝을 통해 나가고 있는 날숨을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호흡을 조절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숨이 들어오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숨이 나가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천천히 자신과의 내면 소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내면의 다정한 온전함을 깨우기 위해 여기 있다. 나는 내면의 다정한 온전함을 깨우기 위해 이 자리에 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심장 부분에 따뜻한 황금빛이 생겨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 빛은 순수한 사랑입니다. 이 빛이 점점 커지면서 내 자신을 감싸 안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기쁨이나 슬픔, 아픔과 고통까지도 판단 없이 그냥 받아들입니다. 마치 목동이 길을 잃어버린 어린 양을 품에 안듯이 따뜻한 연민을 자신을 향해 그리고 친구나 가족들을 향해 따뜻하게 보내봅니다. 내가 알고 지내는 모든 사람들, 내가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에게 조용히 나의 연민과 사랑을 보냅니다. 나는 나 자신과 모든 존재를 부드러운 연민으로 품어 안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하며 지금 여기에 머무릅니다. 들숨과 날숨의 부드러운 리듬에 집중하면서 나의 마음에서 하얀 치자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고요하고 향기로운 꽃향기가 내 코끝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 어떤 스트레스나 어떤 감정의 바람에도 이 꽃의 향기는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나를 지킵니다. 마음이 점점 더 조용해지고 고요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고요하고 평온하게 나의 중심을 잡고 있다. 나는 고요하고 평온하게 나의 중심을 잡고 있다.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립니다. 이번에는 선물을 기다리는 아이의 호기심 가득한 눈을 상상해 보세요. 아이의 호기심이 봄날의 꽃처럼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런 판단이나 비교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나와 타인의 행동 뒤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라는 호기심을 가져봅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진심으로 타인을 이해하려는 열망을 느껴보세요. 나의 내면에게 말을 겁니다. 나는 모든 순간을 열린 마음으로 타인을 향한 호기심으로 경이롭게 그들을 맞이한다. 나는 모든 순간을 열린 마음으로 타인을 향한 호기심으로 경이롭게 그들을 맞이한다. 천천히 들숨과 날숨에 알아차림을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선한 가치를 믿는 밝고 맑은 빛으로 자신감을 느껴보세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 아이의 웃음, 새소리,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 고요함과 평화 속에서 진짜 기쁨을 찾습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며 나처럼 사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라는 자신감을 호흡과 함께 받아들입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며 나처럼 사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나는 이미 온전한 나를 깊이 신뢰합니다. 숨을 천천히 쉬며 긍정적인 힘으로 자신감을 채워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려움이나 도전에 맞서는 강인한 에너지를 상상해 보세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발휘했던 용기들, 용기를 냈던 순간들을 떠올려 봅니다. 내면의 다양한 부분들이 서로 소통하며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세요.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 메시지를 경청하며 더 나은 결정을 위한 결단력을 키워봅니다. 나는 성장의 책임을 지는 용기를 발휘한다 라고 내면 소통을 해봅니다. 나는 성장의 책임을 지는 용기를 발휘한다. 숨을 천천히 쉬며 이 용기를 내는 진실과 마주해보세요. 들숨과 날숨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맑고 투명한 시선으로 현실을 바라보는 장면을 그려보세요. 그 어떤 편견이나 감정의 필터 없이 탁한 마음을 강물에 던지고 정화시켜봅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감정들, 욕망, 충동, 욕구들, 그런 특성들을 다른 사람이나 외부 대상에게 전가하는 일을 멈추고 더 명료하게 밝게 나를 찾아온 손님들을 환영합니다. 나는 비움의 자유로 진실을 투명하게 마주한다 라고 속삭여 봅니다. 나는 비움의 자유로 진실을 투명하게 마주한다. 천천히 호흡하며 공정하고 조화로운 마음을 키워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신과 타인, 공동체가 하나로 이어진 네트워크를 상상해 보세요. 모든 이와 판단 없이 편안히 소통하며 나는 더 큰 일원의 일부임을 느껴보세요. 나는 나 자신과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의 침묵과 너의 침묵, 나의 고요와 너의 고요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따뜻하게 세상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스스로에게 내면 소통을 해봅니다. 나는 세상과 따뜻하게 연결되어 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면의 생동감 있는 표현이 자유롭게 펼쳐지는 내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느끼는 수치심과 두려움 등을 내려놓고 기도와 명상 또는 운동 등을 통해서 새로운 나를, 새로운 가능성을 갖고 있는 나를 창조합니다. 나는 이 순간을 몰입하며 새롭게 창조합니다. 내 안에는 넘치는 창의력과 무한한 가능성이 있음을, 그래서 나의 삶은 온전하게 풍요롭게 빛나고 있음을 알아차림해 보세요. 이제 당신은 8가지 특성이 당신 안에서 빛나고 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연민으로 사랑하고 침착함으로 중심을 지키며 호기심으로 탐구하고 자신감으로 빛나며 용기로 성장하고 명료함을 깨닫고 타인과 하나로 연결되며 창의성으로 새로움을 창조합니다.
천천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며 나는 온전함의 찬란한 빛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라고 속삭여보세요. 나는 온전함의 찬란한 빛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이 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눈을 뜨기 전 이 평화와 빛을 마음속에 품고 내 마음 안에서 부드럽게 움직이는 8가지의 온전함 특성으로 나는 오늘도 편안하고 고요하고 행복할 것을 선택합니다.